안녕하세요. 라임하우징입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요, 정말 전망 맛집이라고 불리는 카페가 부럽지 않을 어마어마한 전망을 가지고 있는 또 굉장히 큰 집인데요. 뿐만 아니라 아마 광주에서는 입지가 제일 좋은 곳에 위치를 하고 있는 전원주택 단지가 될 것 같아요. 앞에 보시면 이렇게 어, 넓게 산책을 할 수 있는 굉장히 큰 공원이 하천을 따라서 이렇게 형성이 되어 있고요. 하천 이 맞은편에는 이마트가 바로 맞은편에 있고 또, 또 건너편에 보시면 식당들도 많아요. 이마트 있는 편에는 다이소도 있고 이런 모든 상권이 도보권에도 가능을 하고요. 또 광주시청이라든가 세무서라든가 여러 관공서 그리고 대형 상권까지도 이용하시기 편리한 위치에 있으면서도 숲세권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어, 정말 모두가 원하는 그런 전원주택 입지가 아닐까 싶어요. 집도 굉장히 고급스러워서 좀 놀랐는데요. 일단 크기에 압도되는 이 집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외부가 이렇게 특이해서 항공 영상으로 보시면 이렇게 단차가 있는데 마당이 두 곳이에요. 그래서 일 층에 거실 그리고 이 층에 방 공간 둘 다 마당이 있고 각자 보이는 view가 다릅니다. 주차 공간은 어, 네 대가 굉장히 널널하게 들어가요. 넉넉한 거를 넘어서서 널널하다고 표현을 한 건 일부러 차 한 대를 비교해 보시라고 한번 넣어봤는데, 그러니까 주차를 안 해서 차를 회전을 해서 나올 수도 있는 정도예요. 주차 공간이 엄청 넓고 창고 공간이 필요하시면 이걸 막아서 사용을 해도 될 것 같고요. 또 좋은 점은 외부로 이어지는, 그러니까 마당으로 올라가는 계단도 있지만 내부로 진입이 가능한 집입니다. 은근히 이런 집 찾기가 힘들죠. 그리고 또 하나는 엘리베이터 있는 세대도 있으니까 그거 필요하시면 금액 차이가 크지가 않았어요. 안으로 들어가시는 공간까지 굉장히 고급스럽게 만들어 있는 집입니다. 지층 공간이 얼마나 큰지 아시겠죠? 지금 현관이 웬만한 안방만 해요. 화장실까지 만들어 두었고 수납장, 붙박이장 굉장히 많아서 사실 주차장 안에 창고를 만들지 않아도 웬만한 소품 여기 다 들어가고요. 앉아서 신발 신을 수 있는 수납장 겸 벤치까지. 그리고 여기 저는 요 칸막이가 굉장히 유용해 보였거든요. 여기 키 같은 거, 자동차 키 같은 거 올려두면은 바로 나갈 수 있게 저는 요 공간이 굉장히 유용해 보였어요.
그리고 이 집이 제가 최근에 본 집 중에 계단 공간이 제일 고급스럽고 좋았던 것 같아요. 예쁘다기보다는 고급스럽고 편안하고 튼튼한 그런 계단입니다. 아까 보셨던 외부 계단으로 현관 통해서 들어오실 수도 있어요. 여기도 수납장이 많죠. 신발 많은 분들 대가족 걱정 전혀 안 하셔도 됩니다. 마당 공간을 살펴보시면 이 집뿐만이 아니라 다른 집들도 view가 굉장히 좋았는데 각각 약간 view를 위주로 만든 단지다 보니까 집의 방향이 조금씩 달라요. 이제 봄이 막 시작되는 게 요 정도인데 어, 벚꽃이 다 피면은 정말 어마어마한 view가 만들어질 것 같고요. 또 방이나 웬만한 곳에서 view를 다 즐길 수 있게 그렇게 자리를 선정을 해서 지으셨더라고요. 데크 공간도 넓지만 사실 안에 실내 공간도 굉장히 넓거든요. 여기가 이렇게 넓은데 아마 단점은 조금 카페나 집 같지 않은 느낌이라는 게 약간 있을 것 같은데 가구를 좀 넣고 이제 사람들이 돌아다니기 시작하면은 그런 부분은 이제 느낌이 바뀌지 않을까 싶고요. 워낙 넓기 때문에 가벽이나 파티션 정도를 활용해서 공간을 좀 분리해서 multi-room 용도로 사용하시는 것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 주방이 작아 보이는데 이 주방도 굉장히 커요. 거실에 비해서 지금 작아 보이지만 웬만한 집의 주방보다 굉장히 큰 형태고요. 고급스러운 무늬목을 사용해서 지금 저 밭솥자리 안쪽도 고급스럽게 마감이 되어 있어서 제가 놀랐거든요. 서랍 형태의 어, 수납장이 많아서 이 부분도 편리할 거고 또 대면형의 개수대가 아일랜드 조리대에도 있기 때문에 요리하시는 분 특히 여자분들이 좋아하실 것 같고 또 다용도실까지 이렇게 큽니다. 웬만한 집에 주방만한 다용도실이 안쪽에 있어요. 팬트리를 추가로 짜서도 되고 그리고 안쪽에 환풍기가 있어서 환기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거실이 워낙 크기 때문에 에어컨 두 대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안쪽, 그러니까 현관 바로 초입 부분에 이렇게 게스트 화장실이 있는 게 굉장히 좋죠. 위치가 화장실은 좀 주방에서 최대한 멀어졌으면 좋겠더라고요. 여기도 예뻐요. 기본적으로 좀 채도가 낮은 옅은 그린 컬러를 건축주분께서 좋아하신 것 같아요. 게스트 화장실에도 비데가 있는 집입니다. 방문객들의 와우 포인트가 되겠죠?
이 층으로 올라왔는데요. 이 층은 마스터룸 공간이라고 보시면 돼요. 공간은 분리되어 있지만 지금 공간을 뭐 서재로 쓰셔도 되고 여기 이어지는 공간을 침대 놓고 침실로 쓰셔도 되고 공간을 아직 조금 여백의 미를 두듯이 어떻게 그렇게 쓰냐에 따라서 다양한 형태로 활용이 될 수 있게 지금 설계가 되어 있어요. 안쪽에는 드레스룸 공간하고 부부 욕실로 이어지는데 여기 하얀색이 다 벽면이 아니라 다 수납장이거든요. 그래서 붙박이장 공간이 상당히 많고 서랍장 그리고 붙박이장 안쪽에도 서랍장이 군데군데 보였어요. 여기는 소품 같은 거 놓으시는 곳이고 안에도 보시면 이렇게 서랍장이 꽤 있어서 그리고 맞은편에는 전신 거울까지 설치를 해주셨습니다. 욕실도 커요. 사이즈가 아무래도 연면적이 큰 집이다 보니까. 그리고 욕실 되게 고급스러워요. 근데 음 뭐랄까 막 대리석 골드 컬러 이런 거를 많이 써서 고급스럽다기보다는 모노톤으로 이렇게 고급스러운 욕실을 또 간만에 보는 것 같아요. 그 디테일의 차이인데 수전도 음, 좀 무광택의 그런 골드 컬러 수전 많이 봤는데 유독 좀 고급스러운 것 같고 아마 금액대가 좀 있지 않을까 싶어요. 타일이 주는 느낌도 따뜻하면서도 이렇게 모노톤인데 밋밋하지가 않고 그래서 결국 이제 좀 호텔 분위기가 나는 그런 욕실이에요. 여기는 세탁실로 이용하시면 되거든요. 요런 공간이 위에도 또 있어요. 그리고 지금 마당으로 두 번째 마당으로 이어지는데 테라스라고 하기에는 큰 공간이죠. 여기에 노천탕도 있고 부부 전용으로 보니까 한 층을 다 부부 전용으로 쓸 수 있는 곳이에요. 아이들과 좀 독립된 생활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이 많이 나오시거든요. 그런 분들이 여기서 view도 즐기면서 일 층의 마당과는 좀 분리해서 사용하시거나 그리고 사업하시는 분들 좀 외부 분들을 불러서 파티 같은 거를 자주 하시는 분들은 여기는 가족만의 마당으로 꾸미셔도 좋을 것 같네요. 이제 삼 층인데요. 삼 층에 방 두 개가 있어요. 집 사이즈에 비해서 방 개수가 많진 않죠. 방이 넓기는 하지만 그래서 뭐 원하시는 대로 이제 이 구조가 마음에 안 드시면은 직접 설계하셔도 되고요. 이 방 공간도 예뻐요. 은근히 층고의 차이를 두고 조명의 선택도 그렇고 시스템 에어컨의 위치까지 좀 고심한 흔적이 보였고 이렇게 문 쪽도 아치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게 안쪽에 보셨던 아까 세탁실하고 똑같은 그런 공간이고요. 창고로 사용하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치형으로 보이는 게 직선만 있는 것보다는 공간에 좀 이렇게 좁잖아요. 복도 형태가 공간에 다양함을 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고, 이 욕실도 되게 고급스러워요. 이 욕조가 지금 두 개가 있는 집이죠. 욕조 옆에는 큰 창을 다 만들어줘서 전망 즐기면서 반신욕 하실 수 있게 만들었고, 여기는 방이 두 개이기 때문에 또 세면대까지 두 개를 놔줬어요. 거울 조명도 뒤편으로 은은하게 퍼져나오는 거울이라서 밤에는 조금만 하나 켜고 이렇게 화장실 이용하셔도 되겠죠? 이 방이 제일 그 층고가 고야 형태라서 음, 창도 양쪽으로 있고 좀 환하면서도 보통 이런 방을 제일 좋아하시더라고요. 이렇게 각 방에서 전망을 다 즐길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붙박이장도 전면에 설치가 되어 있고, 아무래도 집이 크기 때문에 이렇게 view를 다 즐길 수 있게끔 공간 설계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엘리베이터 있는 집들을 찾고 있대요. 어, 요 위치가 좋기 때문에 여러 세대 합가하시거나 또 부모님 같이 모시는 분들이 찾으셔서 그런 것 같거든요. 입지 좋고 전망 좋은 전원주택 찾으셨던 분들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